자, 예, 세 번째로 제가 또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수 얘기 또 안 할 수가 없겠죠. 자, 지수는 음, 제가 요 이제 음, 차트 보면 이야기 드리면 음, 사실은 지금 오늘 그, 그 인플레이션 둔화 그 지속 흐름이 어, 확신이 없어요. 우리 파월 의장이 확신이 없기 때문에 음, 금리 인하를 안 할 수도 있다. 에, 뭐 파월 의장이 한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이 이야기했는데, 그러니까 안 할 수 있는 것도 이해는 되는데 이게 또 어떤 말이 나왔냐면 어, 이렇게 가면은 금리 인상도 가능하다 이런 식의 말이 나왔습니다. 어, 악재죠. 예, 대악재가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에, 이번 주에 나오는 고용보고서, 그리고 다음 달, 에, 다음 주 나오는 소비자 물가지수. 만약에 사월 달도 뭐 고용, 소비자 물가지수 이런 것들이 에, 이 퍼센트대로 쫙 빠지지 않고 계속 끈적끈적하게 삼 퍼센트대로 유지가 되면 금리 인하는 물 건너간다. 예, 그죠? 금리, 이 미국장은 엔비디아 빼고는 금리 인하 그 이야기 나오면 그냥 다 급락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우리나라는 그냥 그죠? 어, 그냥 따라가는 겁니다. 따라가는 거고, 삼성전자만 뭐 실적 잘 나와서 버티고 있는 그런 수준인 것 같고, 그래서 코스닥은 이제 뭐 떨어지더라도 이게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요, 요렇게 떨어진 폭이 있죠. 예, 요 떨어진 폭을 그대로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laughs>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복사해서 붙여놓으면, 예, 그죠? 예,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죠. 여기까지. 음? 어디까지 떨어지냐면 팔백이십, 삼십까지 떨어집니다. 그죠? 예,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이제 이게 이 상승도 마찬가지고 하락도 마찬가지예요. 떨어지면은 어, 줍줍하자 이런 말이 있는데, 그 줍줍은 있잖아요. 예, 언더슈팅해서 줍줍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투매가 떨어지는 찰나에서 줍줍하면 되고, 지금 고점에서 오 퍼센트 떨어졌는데 줍줍하다가는 어, 계좌 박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 요 라인에서는 매수하면 되겠다. 어떤 라인이냐면, 예, 최대로 떨어졌을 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최대로 떨어졌을 때 요 라인이 아닌가. 예, 요 이제 십일월 달 고, 십일월 달 고점을 이 고점까지 왔다가 여기죠. 이 라인에서 지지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어, 이 라인까지 떨어졌을 때 주식 비중을 늘릴 수 있는 돈이 지금 있어야 됩니다. 돈이. 그러면 뭐 또 어마어마한 찬스가 나올 수 있고, 엔비디아도 지금 한 십 떨어졌죠. 예, 엔비디아는 그렇게 이제 급락할 수가 없고, 만약 십 떨어지면 이제 엔비디아도 줍줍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 떨어질 때까지 끝까지 기다려서 하이에나처럼, 예, 그죠? 먹이를 보면 순식간에 달려나가 가지고 먹이를 낚아채잖아요. 그죠? 첫날 만날, 예, 초원에서 뛰어다니면 지쳐가지고, 어, 사슴 못 잡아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딱 한번 노려가지고 탁 백 미터 달리게 해가지고 딱 잡아 먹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한다면 어, 요 라인에서 몰, 몰빵은 아니고 주식 비중을 크게 늘릴 요 라인, 요 밑에 크게 늘릴 마음의 자세를 하고 있어야 되고, 어, 지금 한 사 퍼센트, 한 사 퍼센트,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오늘 같이 떨어지는 거 한 두세 번 떨어지면은 이제 신용 반대가 나오고 끝났나? 예, 이렇게 생각이 들겠죠. 예, 그때 이제 땡깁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지금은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오늘 신규 종목 바로 이야기 해볼게요. 아, 어제 이제 그 뭐예요? 예스티란 종목 했는데, 자, 예스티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 이게 눌림목 매매가 쉬운 매매가 아닙니다. 예. 눌림목 매매는 돌파 매매보다 어, 되게 갑갑해요. 예, 갑갑한 게 뭐냐면, 뭐 돌파 매매나 뭐 그냥 뭐 급등한 거 때려 샤리, 예, 예, 들어갔다가 운전 그냥 바로 급등하고 그런 게 이제 그래 돌파 매매인데, 이 예스티라는 이렇게 쳐져 있는 종목이거든요. 쳐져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바로 급등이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기다리면 먹는 매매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요 라인이죠. 요 앞전고 좀 돌파한 라인, 여기 한 육십 일 라인이네, 그죠? 여기까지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여기가 얼마입니까? 네, 한 만 구천오백 원. 여기까지 보면 또 찬스가 나온다. 그러니까 어, 허구한 날 줍줍하지 말고, 예, 계속 기다렸다가 한 방에 먹, 먹이를 예, 쫓아러 달려나가자, 이렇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오늘 신규 종목도 해볼게요. 신규 종목 오늘 또 저 밑에서 쳐져 있는 종목 한번 해볼게요. GST라는 종목입니다. 에, 지금 본격적으로 이번 한 달 구석에 처박힌 종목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완전 구석에 처박혔어요. 자, 사만 육천칠백 원. 예, 처박혔잖아요, 이게 지금. 예, 처박혀가지고 이게 언제 올라갈지 저도 모릅니다. 모르는데, 어, 더 이상 떨어질, 뭐 크게 떨어질 건 같지는 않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상승이 나왔죠. 상승이 나왔다가 이제 예, 계속적으로 떨어지면서 우측 하단에 지금 처박혀가지고 거래도 없고 지 혼자 어, 평생 지금 놀고 있습니다. 아무 관심도 없고, 요런 게 눌림목입니다. 음, 아무도 관심 없고, 예, 그런 종목을 들어가 가지고 어, 하염없이 기다리는 매매가 바로 눌림목 매매입니다. 그래서 예, 눌림목 매매는 빠, 예, 좀 성격 급하신 분들은 있잖아요. 막 신경질 납니다. 예, 짜증나고 막 울분이 치솟아요. 예, 왜 안 가냐고. 그런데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 눌림목 매매를 하면 안 되고, 아, 요 종목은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으니까 기다리면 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테니까, 어, 눌림목 매매하고 돌파 매매는 다르다. 그래서 눌림목 매매는 마음의 평화가 중요하다. 안정이 중요합니다. 안정이 안정 안정적이로 해서 이 돌을 닦아야 됩니다. 돌을 눌림목은 돌을 닦아야 어? 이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득도하는 마음가짐으로 눌림목을 매매를 하자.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 그래서 눌림목 매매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고 마음의 평화, 마음의 안정 어, 이런 게 중요하고, 주말에 항상 어디 어, 좀 마음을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그런데 좀 쉬엄쉬엄 매매를 하자, 이렇게 이야기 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 눌림목 매매는 바로 가는 게 아니고 이 바로 다음 달까지 또 홀딩하는 예, 그런 또 생쇼 룰이기 때문에 이게 또 언제 어디서 급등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매주마다 이렇게 기도하고 급등 나오기만을 어, 하염없이 기다리자, 이렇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자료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된 자료 잠깐 보시면 지에스티는 요게 이제 올라갈 모멘텀 바로 액침 냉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냐면 지금 에이아이 서버가 이제 그 온도가 많이 올라갔을 때 이제 식힐 때 공냉식, 그러니까 바람으로 식히는데 그 바람으로 식힐 때 이제 운영 비용이 낮는 게 장점인데 이제 빠르게 온도를 낮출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액침 냉각이라는 용어가 나왔어요. 몇, 몇 주 전에. 그 액침 냉각이라는 건 뭐냐면 이게 이제 액체로 온도를 식히는 예, 절연 특수 용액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로 거기에 담가버리면 빠르게 온도를 낮출 수가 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액침 냉각입니다. 그래서 지에스티가 그게 선두주자로 갈 수가 있고, 공기 냉각하고 저렇게 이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온도를 빠르게 낮출 수 있는 게 최대 장점이고, 이 액침 냉각은 누가 말하기를 거부할 수 없는 기술이다. 이제 어, 공냉식이 아니고 액체로 전부 다 서버를 시키는 그런 과정이 나올 수가 있고, 지금 최근에 이제 그 <clears throat> 에이아이 전력 관련 종목들이 오늘 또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또 뭐 유리기판 쪽이 나왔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어, 십 년 이전, 십 년 안짝에 전혀 그런 내용으로 올라간 적이 없는 섹터예요. 그러니까 전혀 뜻밖의 섹터라는 거죠. 새로운 신기술. 그래서 이 액침 냉각도 그런 차원에서 좀 보자 말씀드리고, 두 번째 자료 잠깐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자료는 실적입니다. 실적은 뭐 매출액 삼천억대로 꾸준하게 나오고 있고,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이렇게 지속이 되고 있는 종목이고, 원래는 이 종목이 스크러버하고 칠러 제조 만드는 회사인데 주가 모멘텀은 지금 액침 냉각 종목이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좀 뭐 종목 이야기보다는 원래 노광민 매니저님께서는 좀 약간 돌파 매매로 좀 약간 그 화끈한 매매를 좀 하시는 분인데 오늘 이번에는 이 눌림목 매매로 좀 이렇게 하시는 그 방향을 바꾸신 계기가 있는지가 좀 궁금하고요. 또 그게 부분들이 혹시나 시장에 대한 어떠한 view 자체를 조금 보수적으로 보시는 어떤 부분들이라서 그런 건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어, 이제 눌림목 매매를 갖고 온 이유는 뭐냐면, 음, 돌파가 안 되니까 가져왔죠. 예, 돌파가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 새로운 섹터가 이제 그런 이, 그 에이아이 전력하고 그런 게 잘 안 되니까 지수가 빠지면 돌파가 잘 안 되죠. 예, 뭐 돌파되는 게 있긴 있는데 잘 안 되고, 오히려 제가 이제 방금 지수 얘기했던 것처럼 어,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어, 지수가 반등 나올, 지수, 지수가 한 팔삼공, 팔삼공에서 반등 나온다 그랬죠. 산이 높으면 골도 깊고 골도 깊으면 산이 높은 거니까 뺄 때 그냥 지구 끝까지 뺍니다. 그러니까 못 견딜 정도로 뺀 다음에 쉘이 막 급등 땡기는 게 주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딱 눌림목 자리에서 딱 기다리고 있고, 그러니까 눌림목 자리는 지수가 빠질 때 이 돌파 한 종목보다 덜 빠지니까 그런 종목이 안전하게 좋다. 이렇게 또 그런 어떤 지수가 빠지니까 그런 전략으로 취해봤고, 만약에 지수가 올라가면 이십 퍼센트짜리 또 쉘이 들이댈 테니까 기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일 차 목표가 이야기 드릴게요. 일 차 목표가는 오만 천오백 원, 이 차는 육만 팔백 원, 손절은 삼만 칠천사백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